오늘은 그 제천의 그 사과 농장에 나와 있는데, 와, 나무를 보시면은 착과량도 굉장히 좋고 사과 사이즈도 정말 전반적으로 잘 나왔어요. 올해 또 어떻게 이렇게 키우셨는지 그 사과에 대한 노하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사과 품종은 뭐예요, 사장님?
이거는 뭐 요게 저희가 부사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정확하게 품종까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네, 저도 이제 부사인 것 같아서 <laughs> 이제 한번 여쭤봤어요.
예, 부사라고 하고 요즘 뭐 착색 부사는 아니고 옛날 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희도 이게
아, 재래종인가 보구나.
부모님 세대에서 이제 심어놓던 걸로 제가 인수를 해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요즘 나오는 품종하고 뭐 차이가 좀 있어요? 뭐, 네.
요즘하고 차이는 약간 지금 나오는 거는 이제 변이종을 해서 착색 부사라고 이제 요즘에 많이 하죠.
네. 네. 아, 착색 부사?
예. 그래서 그거는 한 10월 달쯤에 이제 수확이 가능하게끔 하는데, 요거는 서리를 한두 번 맞춰야 돼요.
네. 수확이.
옛날 그 동북치로랑 비슷하게끔 서리가 조금 맞아야지 얘가 좀 색이 좀 들어오거든요.
네.
얘가 한 11월 한 중순경쯤?
그럼 가격이 조금, 네,
가격은 착색 부사가 조금 더 높아요.
높아요?
네.
근데 요만의 장점이 혹시 있을까요?
이제 토종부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옛날 동북치로 같은 경우는 그 경도가 조금 더 단단해서, 예, 식감이 확실히 좋아요.
네. 네. 단단함, 식감이 확실히 좋겠네요. 그리고 저장성도 더 오래가고.
저장성도 오래 가고, 그 이제 그 산미랑 이런 게 좀 더 강해요.
당산미 중에서 산 쪽이 좀 강하다 보니까
예, 산 쪽에 강하죠.
와. 와, 이거 옛날 사과 맛이다, 이거. 와.
착색 부사 같은 경우는 당도가 조금 높은 경향이 있고요. 얘는 한 14에서 15브릭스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걔네는 한 16브릭스까지 올라가는데 산도랑 경도가 조금 무르는 경향이 있어서, 예.
네. 네. 착색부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사장님도 이제 단가를 생각하면은 요즘 뭐 품종으로 좀 변형을,
단가보다는요, 요즘에 기후변화 때문에, 예,
기후변화 때문에, 얘네들이 좀 더 강한가요, 아무래도?
얘네가 아무래도 기온이 확 떨어질 때 수확을 할 경우가 발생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얘네가 이제 과일이 얼면은 저희가 이제 수확을 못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전량 거의 가공 공장으로 가야 된다는 상황이 발생하죠.
네. 네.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좋죠. 근데 이렇게 이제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최대한 수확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뭐 노력은 하고 있죠.
<laughs> 네. 네.
그래도 나가는 게 거의 저희가 이게 여기서 한 1000컨티 정도 보고 있거든요.
아, 청콘티 몇 평에 청콘티 보시는 거죠?
요게 지금 한 2000평 조금, 예, 되는데요.
2000평.
그래서 여기서 한 1000컨티 정도 보는데 거기서 한 110% 정도는 가공공장 간다고 보면 돼요.
네. 아, 가공공장으로?
예.
가공으로 가면은 뭐 이렇게 말리는 걸로 쓰는 건가요? 아니면 주스용으로?
아니요. 그냥 원역 가공공장으로 가게 되면요, 그냥 다 주스 농축액으로 다 만들어서 식품에 이제 뭐 첨가물 형식으로 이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그래도 품종을 안 바꾸고 하시는 이유는 부모님 때문에 아니면?
아, 부모님 때문이 아니고요.
<laughs> 네.
요게 지금 수확이 좀 나오니까.
이게 지금 몇 년생이죠, 사장님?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한 19년 정도 됐어요. 19년.
19년이면은 보통 나무 수명 끝난다고 하지 않나요, 그래도?
아니요.
아, 괜찮아요? 네.
저희가 보는 수명은 거의 한 40년까지.
네. 40년까지?
예. 저희가 요 밑에 밭이 원래 제 밭이거든요.
아, 예.
예, 요것도 지금 이제 1년차 이제 다시 작년에 갱신해서 새로 심어 놓은 건데, 여기에 있던 홍로가 38년 됐어요.
네네. 네. 38년?
네.
그럼 요거 밑에 들어간 거는 착색부사인가요? 아니면?
아니요. 요거는 아리수 품종을 저희가 다 심어 놓은 거고요.
네. 아, 아리수?
그때 여기 홍로를 심어 놨었는데 거기서도 홍로도 크게 문제없이 다 수확이 됐었어요.
네. 네. 근데 이건 왜 눕혀 있어요? 지금
야, 요즘에는 다 2D 수형이라고 해서
2D 수형이 뭐죠?
얘는 보면은 나무 수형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세장방 수형.
아, 세망 주형. 네.
예. 그래서 이제 나무 그 저희 소나무 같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3D 수형이에요.
이게 3D 수형?
예.
아.
그리고 얘가 2D 평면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붙는 거예요.
아, 이게 눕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네.
예. 눕혀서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위로 세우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얘네가 다 이렇게 하나씩 가지가 되고, 사과가 달리면 여기서 이제 사과를 한 개씩 두 개씩 달아갖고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한 개씩 두 개씩.
여기 나오는 폭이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양쪽으로 10에서 20cm 정도만 폭이 나오고.
그럼 여기서부터 다 이렇게 매는 거네요, 그러면은?
네. 예, 이제 다 묶어줘야 돼요, 이제 겨울에.
근데 이게 높이도 꽤 많이 올라가네, 보니까.
높이가 한 3m 80에서 4m까지.
3m 80?
예. 그 정도.
그럼 세력이 좀 빠지거나 그러진 않나요?
아니요, 빠지진 않습니다.
아, 빠지진 않아요?
예, 요즘에 지금 많이 하는 추세고, 인건비 절감도 좀 많이 된다 보니까 이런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 방.
네. 네. 인감 절감도?
저쪽에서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서 이제 이쪽을 이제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이제 들어가는 중이죠.
네. 아, 나무가 수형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이게.
나무 수형이 많이 바뀌죠. 그리고 요게 지금 유럽이랑 이제 뉴질랜드에서도 많이 권하는 추세고, 인건비 절감 차원에서
네. 네. 그럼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수형 자체는 이제 인건비와 관계성을 높여서 이제,
거의 그쵸. 아무래도 얘 같은 경우는 일을 하게 되면은 사과 수량은 많은데 일이 힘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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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힘들다.
<laughs> 근데
근데 요거 매달아 놓으면 이것도 수확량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보니까.
요게 한 나무에 한 150개에서 150개 정도 착과량을 갖고 가거든요.
150개?
120개에서 150개 정도 착과량 갖고 가는데, 얘도 지금 거의 한 150개에서 180개 정도 갖고 가요.
통상, 이거는 그럼 몇 개? 제가 잘못 알고 있나? 보통 한 나무 기준으로 100개 약간 오버되면은 그래 정상적으로 본다고 전, 네.
네. 네, 맞아요. 거의 한 120개에서 150개 이상 된다 그러면 정상 착과량이거든요.
아, 정상 착과량?
네. 근데 얘도 조금 과다 착과량을 시킨 경향이 조금 없지 않아 있는데, <laughs> 예, 그래도 올해는 뭐 다른 집보다는 좀 사이즈가 좀 많이 커져서.
네. 네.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근데 착과량이 높아지면은 나무가 가진 힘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이즈가 작던지 어떤 문제성이 생기는데.
네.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예. 적정 착과량에 달아야지 얘 이제 수세 안정화라든가 이런 게 되기 때문에 내년 이런 꽃눈 같은 것도 결실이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근데 요게 과일이 없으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좀 짤막짤막하게 나왔잖아요.
네.
한 20에서 25cm 정도 되는데, 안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쭉쭉 뻗어가요.
아, 예, 맞아요. 네네. 네.
그냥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이제 쭉 뻗어버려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착과량을 좀 낮추게 되면은 이제 도장지가 좀 많이 나온다.
예. 예. 많이 나오죠. 적정 수량을 하는 게 조금 힘들긴 한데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얘가 또 이제 여기서 멈춰서 꽃눈이 됐어야 되는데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성장이 됐잖아요.
네.
이만큼이 또 2차 성장.
네네네, 맞아요. 네.
이러면 요거는 꽃눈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아, 2차 성장 된 거는 쓸 수가 없는 거야, 아예?
예. 얘가 제거를 하게 되면은 과일도 작고 착색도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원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과일도 좀 크고 이쁘게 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고 과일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네. 2차 성장이라면 결국 질소기로 좀 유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네.
예. 질소랑 그리고 이 과일에서 어느 정도 이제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그게 밸런스가 틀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발생이 되고요.
네.
근데 요런 거는 지금 밭에 보면은 이런 게 크게 많지는 않아요.
네. 네.
저희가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꽃눈이 충실한 꽃눈들이 좀 많이 발생이 되어 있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조금 수량이 조금 많더라도 어느 정도는 내년 꽃눈까지도 좀 확보는 된 상태고, 사이즈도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고 지금 35가 내로 들어갈 게 지금 본 게 한 60% 좀 보고 있거든요.
아, 네네. 네. 네. 아. 60%?
예.
근데 궁금한 게 사과도 사과로 귀농을 많이 하시나요?
네. 네.
젊으신 분들이 하시나요?
저도 귀농을 <laughs> 없고.
이제 그 이제 부모님이 이제 계시면 좀 부담감이 덜한데 진짜 이제 순수하게 귀농했을 때는 네, 반대 그죠.
네. 네. 아, 순수하게 하신다 그러시면 저희는 반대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저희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이 정도 규모 키우려고 그러면은 한 30세까지 일해서 번 거 가지고서는 택도 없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럼 들어올 때 이거 다 짓고 나서 사과가 바로 그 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예.
여유 자금이 한 얼마 정도 있어야 이제 좀
제가 여기 들어올 때 한 2억 들고 갔거든요.
네, 네네, 네, 3년?
근데 여기 들어와서 한 3년? 3년 안에 저는 이제 기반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도 3년 정도 지나니까 없어요.
네. 네네. 아.
운영자금이랑 이것저것 빼고 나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과를 귀농하는 경우는 많이 못 봐가지고 한번 여쭤봤어요.
<laughs> 네. 저희가 어머니가 이제 부모님이 하시던 밭이 한 3,000평 정도 있어서 그걸로 이제 해서 3년 동안 하면서 제 거 이제 자금 가지고 다른 농기계도 좀 몇 개 사고 거기다 이제 후계농 자금 플러스 해서 지금 이제 요쪽 땅까지 사서 지금 한 6,000평까지는
궁금해가지고. 네. 후계농. 지금 몇 년 되셨죠, 그러면은?
지금 제가 19년도부터 들어와 있으니까요. 한 6년 됐네요.
6년?
예.
지금 이제 좀 안정화제 들어가셨나요?
지금도 저는 안정화라고 보기가 조금 힘들어요.
아니라고요? 사과가 이렇게 이쁘게 달렸는데요.
예.
<laughs>
안정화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버려놓은 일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리고 내년에 또 이제 또 추가로 또 농지를 또 더 가지고
네. 아, <laughs> 네. 아, 최종적으로 몇 평까지 지금 생각?
최종으로 봤을 때는 15,000에서 한 2만 평까지는 늘릴 생각이거든요.
어,
네, 지금 요거 가지고서도 지금 하면은 농사 짓다 보면은 저희가 인건비랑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네네.
그거 하면은 저한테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남는 게 별로 없다.
예.
아, 그래서 이제 네.
그냥 일반 뭐 대기업 다니는 연봉 수준?
요즘 대기업 얼마지? <laughs> 대기업 얼마지 요즘?
<laughs>
<laughs>
저한테 떨어지는 거는 뭐 한 4, 5천 정도 떨어진다고 보면, 생활비 하고 뭐 하다 보면은 모으는 게 없습니다.
네. 아, 네. 그래도 이 사과 또 키우는데 이렇게 또 투자를 많이 하시니까 그래도 이렇게 앞으로 미래가 또 엄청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저희 다 또 공부도 많이 하러 다니고요. 네.
나무를 보더라도.
그래서 요즘엔 다 이쪽 수형으로 가려고 지금 다 하는데, 아, 이게 또 시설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서.
아, 그죠. 그건 그렇죠.
네.
사과가 달린 건지 이파리가 달린 건지 헷갈리더라고요. 사과가 너무 달려 있어가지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사장님만의 뭐 특별한 전술이 있나 싶었어요.
네. 아, 그런 건 동네에서도
근데 이만큼 달리면은 균형적으로 다 키우는 게 쉽진 않잖아요, 보면은요.
쉽지는 않죠. 여기가 사이즈업이 들어간 거고, 예, 여기가 이제 생장조정제.
아, 여기가 사이즈업? 아.
저 위에는 조생종도 저희가 쳤는데, 그때도 오셨을 때 팀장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조생종도 뭐 성장하는데 문제는 없고, 옆에 생장조정제 친 거랑 뭐 사이즈 자체가 비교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거의, 예, 그냥 균일해요.
그럼, 저도 봤을 때 뭐 크게 차이가 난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쪽 거랑 저쪽 거랑.
연초에는 이쪽이 냉해가 좀 많이 왔다.
예. 예, 있었.
그냥 바람이 이쪽 치니까 이쪽에 냉해가 더 많이 오겠구나.
<laughs> 예, 이쪽에 조금 냉이 있었는데도 좀 괜찮아요.
아.
이쪽이랑 이쪽이랑 비교했을 때 크게 문제가 없고,
네. 오히려 그럼 냉해가 있는, 잘 오는 밭에서 사이즈를 만들었다는 거는 더 오히려 더 성과가 더 좋은 거네요, 그러면요.
봤을 때는 저희가 치는 그 시기에 맞춰서 딱 쳤는데 이 정도 사이즈가 된다 그러면은 저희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여기 사장님이 그 사이즈업을 처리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처리 시기가 그 과가 한 언제 정도에 처리하셨을까요?
네네. 그때 이제 수정 직후에 이렇게 처리하신 걸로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생조제 들어가는 처음에 이제 길이 성장할 때 이제 그때 들어가신 거네요, 그러면은.
그때, 예.
그러면 여기 생조제가 아예 안 들어가고 그럼 사이즈업으로.
네, 요쪽은 그렇게 들어갔고요. 요쪽은 이제 생조제만 들어간 거고요.
진짜 여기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이즈 차이가 크게 없어요.
네. 네네.
그 사이즈업이 어떤 기능 때문에 그런 효과를 보여줄까요?
사이즈업이 이제 기존 비대제들과 다르게 이제 세포 수를 늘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더 치밀하게 되고 이제 과가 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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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포수를 많이 늘린다는 거는 결국 과를 더 크게 해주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저장성이라든지 이제 네, 열과도 좀 예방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네. 네, 단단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열과도 예방이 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식감이나 이런 부분에서 세포가 더 치밀하다 보니까 더 푸석하지 않은 그런 사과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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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같이 수확기 때 한번 와가지고 같이 한번 또 한번 봐보시죠.
네네. 네, 그러시죠.
그리고 또 이제 생주제를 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얘네들이 저장성이 좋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제품은 저장성이 좀 더 떨어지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네, 그거 나중에 수확하시면은 혹시 저장 들어가시면은 그것까지 비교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거는 잘 몰라서. <laughs> 네. 네.
제가 볼 때는. SSE 한 차가 1톤인가요? 500인가요, 사장님?
저희가 500.
그럼 500에 한 병?
네, 500에 한 병.
한 병? 그러면 보통 몇 평 정도 치시나요?
500에 한 병을 저희가 원래 한 300평 기준으로 잡는데요.
네. 300평? 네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한 250평 기준으로 약을 살포를 하고 있어요.
아, 더 꼼꼼하게 더 치셨네요.
네.
그럼 수확은 한 11월 중순?
11월 중순은 아니고요. 한 11월 초부터, 네.
네, 초? 초부터?
지금 색이 좀 들어온 거 좀 빨간 거 위주로 해서 좀 골라서 수확을 하고, 한 11월 중순이나 한 11월 20일경쯤이면은 수확이 다 완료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진짜 차이 안 난다. 여기가 이제 사이즈업 들어간 데고, 이제 저쪽이 생주제 들어간 데고.
네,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네, 네.
차이가,
보시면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 앞에는 조금 착과량이 조금 많아서 과일이 좀 작은 건데, 좀 안쪽에 들어가시면은 들어갈수록 저 위에는 조금 더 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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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사과 농가들도 생장 조정제에서 이제 정말 정상적으로 과를 잘 비대를 시킬 수가 있고, 또 저장성에도 더 월등한 그 제품들을 많이 찾고 계십니다. 사과 농사 지시는 분들은 우리 사장님 말씀처럼 생주제를 친 것과 저희 사이즈업을 친 것과 크기 차이가 크게 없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저장성을 더 신경 쓸 수 있는 사이즈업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한번 내년 비대기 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